12월 11일 배민에서 새로운 방식의 미션이 떴습니다. 오늘은 이 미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영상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배달수단 챌린지 자동차 배달 미션으로 12월 11일 오전 9시부터 12월 20일 00시까지 운송수단 자동차로 10건을 하면 배민 상품권 5만원을 주는 미션입니다. 어떤 미션인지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미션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앱상에 떠있는 미션을 클릭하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본 미션은 자동차로 수행하신 배달건만 해당됩니다. 이 얘기는 자동차로 운송수단이 되어 있어야 미션 적용이 된다는 거겠죠. 그 다음 내용은 미션 안내 LMS를 수신하지 않으셨어도 배민커넥트 앱 내 배달 미션이 확인되는 경우 대상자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미션 문자를 받지 않아도 앱상에서 미션이 떠 있으면 미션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커뮤니티 글을 보니까 자동차 라이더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라이더가 이 미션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일반 미션처럼 해당되는 조건의 콜을 수행하면 카운팅이 되어서 미션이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미션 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일반적인 미션처럼 비슷한 내용입니다. 일반 모드 배차건은 포함되지 않고 AI 모드 배차건만 해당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비마트 배달건도 역시 해당되지 않고 배민배달, 배민스토어 배달건에만 해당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마트 물량을 해결하려고 이 미션을 진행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산점 배민커넥트 비즈 협력사 라이더의 경우 배달 미션에서 제외됩니다. 이것도 역시 다른 미션처럼 배차를 수락한 시간을 기준으로 된다고 합니다. 20일 00시까지니까 19일 밤 12시 되기 전까지 해야 되는 미션입니다. 그 밑에 보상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번 미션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평범한 미션입니다. 하지만 보상 부분을 보게 되면서 사람들이 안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본 미션의 보상은 미션 달성자 중 총 150명을 추첨하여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5만원이 아닌 배민 상품권 5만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사실 5만원 주는 거 좋습니다. 현금이 아니어도 배민 상품권 5만원 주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시기적으로 적당한 미션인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배달 단가 처참합니다. 이제 겨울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녁 피크라고 해서 단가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잠깐 올라간다 해도 반짝입니다. 단가를 책정하는 건 배민 마음이니까 배민 탓이 아니라고는 할 수 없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라이더 숫자에서 말도 안 되는 숫자인 150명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더구나 추첨제입니다. 안 그래도 지금도 미션을 누군 주고 누군 안 주고 조건 금액들도 다 달라서 말이 많은 게 미션입니다. 미션을 달성해도 무조건 주는 게 아니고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기간도 9일가량 되는 건데요. 왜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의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벤트를 한다는 건 라이더들이 힘든 날씨에 배달한다고 독려하는 그런 종류의 이벤트는 아닐 겁니다. 결국 라이더를 조금이라도 나오게 하려고 하는 이벤트입니다. 아니면 테스트가 목적이겠죠. 그런데 왜 자동차일까요? 배달해주는 오토바이입니다. 배민이 언제부터 자동차를 챙긴 적이 있었나요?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약간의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겨울철 자동차 운행 3가지 키포인트라고 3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쌀쌀한 날씨에도 추운 걱정이 덜해요. 두 번째, 연말 단체 주문도 오케이. 보관 및 이동이 편리해요. 세 번째, 온도에 민감한 음식도 최상의 상태로 배달해요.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일기예보에 조만간 기온이 내려간다고 합니다. 가끔 눈 소식도 예보되어 있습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아무래도 이륜차 운송수단은 추위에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운행하는 라이더 숫자도 날씨가 좋았을 때보다 줄어듭니다. 거기에 눈까지 오면 운행하는 숫자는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이용하면 이륜차보다 더 추위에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연말이 다가오니까 단체 주문도 늘고 이륜차보다는 자동차가 단체 주문에 거부감이 없기 때문에 단체 주문을 수행하기에도 용이합니다. 라이더 숫자가 부족한 상태라면 알뜰 3배차 배정하기도 자동차가 좋을 겁니다. 추워지는 날씨를 대비해서 테스트하는 느낌으로 배민에서 이번 미션을 준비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토바이나 자전거로 배달하는 라이더들이 자동차로 바꿔서 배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름값이 듭니다. 자동차로 10건을 배달하려면 오토바이나 전자보다 기름값이 더 들고 배달 소요 시간도 한적한 시간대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더 소요됩니다. 그리고 이륜차 유종으로 배달하는 라이더들은 추가적으로 자동차 시간제 보험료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확정적으로 주는 미션도 아닌 150명밖에 주지 않는 미션을 받으려고 운송수단을 바꾸기에는 애매합니다. 그 시간에 오토바이로 몇 건을 더 하는 게 나을지도 모릅니다. 150명이라는 숫자는 기존 자동차 배달하시는 분들 안에서도 추첨으로 받기에는 매우 적은 숫자입니다. 그것도 10건씩 매일 추첨도 아닌 9일가량 일한 상태에서 추첨한다는 건 적은 비용으로 효율을 극대화시키려는 모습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여기에 더 효율을 극대화시킨 건 현금 5만원이 아닌 배민상품권 5만원입니다. 배민상품권 5만원을 줌으로써 본인들 비용은 아끼고 다시 배민 주문으로 이어지게끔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이벤트 자체를 한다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단가가 처참한 상황에서 이런 이벤트를 기획했다는 게 참 아쉽습니다. 누가 봐도 기획의도가 좋지 않다는 걸 느끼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기획의도가 좋았다고 해도 그렇게 못 느끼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몇백 원이라도 단가를 올려주는 게 라이더들의 사기를 올려주는 이벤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안 그래도 라이더들 사이에서 배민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는 상황 속에서 굳이 이런 이벤트를 기획하는 게 더 악감정을 키우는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여기에 미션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배달수단 변경 미션이라고 해서 원하는 수단으로 변경해서 인증샷을 남기면 500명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5,000원 쿠폰을 주는 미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어이없는 건 운송수단 변경하고 캡처해서 캡처한 화면으로 이벤트에 참여하는 거라 쉬운 미션입니다. 그런데 배민으로는 어려운 미션입니다. 폰으로 어플 캡처가 가능한 게 현재 아이폰만 가능합니다. 캡처를 막아도 캡처 이벤트를 한다는 게 좀 어이없었습니다. 항의가 있었는지 현재는 캡처 혹은 배달수단 인증샷 촬영 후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게 공지를 바꾼 상태입니다. 어쨌든 배달수단을 변경하는 방법을 이전과 다르게 앱상에서 편리하게 변경할 수 있다는 걸 홍보하려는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고객센터의 일도 줄어들 겁니다. 현재 배민 시스템이 보험이나 운송수단 이런 부분에서 자체적으로 관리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배민 공지에 위반사항으로 어떤 내용으로 몇 건 위반해서 어떤 조치를 내렸다, 이런 내용들이 매달 매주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라이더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기도 했고, 보험도 이전에는 배민에서 확인하고 운행을 시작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현재는 배민에서 보험 확인 절차 없이 라이더가 스스로 배달수단도 변경할 수 있고 보험도 스스로 변경할 수 있게 만들어서 점점 더 무법지대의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배달수단 변경 미션을 한다는 건 엄청 위험한 미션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동차가 아닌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운송수단으로 하는 라이더들이 정상적으로 자동차로 운송수단을 바꿔서 10건을 수행하고 미션을 완료하기에는 비용적인 부담도 있고 이래저래 불편함이 있습니다. 미션을 성공한다고 해서 무조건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서 큰 메리트는 없다고 봅니다. 사실 이 정도 기간에 10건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원래 자동차로 운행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미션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른 운송수단이었던 사람이 운송수단만 자동차로 변경해서 10건을 수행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쉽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안 하는 분들은 이게 도의적인 문제로 안 하는 거지 어려워서 안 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Abusing, 잘못된 방식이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배민이 이런 부분에서 관리가 정말 소홀하다고 느껴집니다. 오히려 요즘 배민 태도는 쿠팡도 똑같은데 왜 우리만 그러냐, 쿠팡이 바꾸면 우리도 바꾸겠다, 이런 식으로 대응하니까 정말 답이 없습니다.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2위 기업을 따라가는 건 정말 이렇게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유상보험 없이 배달하는 사람도 꽤 있을 겁니다. 참고로 시간제 보험도 유상보험입니다. 이번 미션으로 인해 배민도 이걸 원하는 게 아니겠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과연 대책을 생각하고 진행을 한 건지 의문입니다. 오히려 배달수단 변경이 쉽다는 걸 알리고 잘못된 방식으로 배달하게 만드는 걸 종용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도 생각하지 못하고 이번 자동차 미션을 준비했다면 배민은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